욕실 안전의 새로운 혁신, 미끄럼 걱정은 이제 끝입니다. 욕실에서 미끄러질까 불안하셨나요? 위생관리가 어려운 매트 때문에 고민이셨다면 그 고민을 덜어드릴 제품이 있습니다. 미리 욕실 미끄럼 방지 매트는 크기 90 x 200 x 1.05 cm로 욕실에 완벽하게 맞춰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PVC 소재로 제작되어 뛰어난 미끄럼 방지 효과를 제공하며 배수 구멍이 있어 물빠짐이 좋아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재단하여 다양한 욕실 크기에 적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매트로 새로운 안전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안전한 욕실을 위한 새로운 선택, 베라스코 화장실 미끄럼 방지 퍼즐 매트 그레이 16개입을 소개합니다. 욕실에서의 미끄럼 사고가 걱정되신다면 이제는 그 고민을 덜어낼 때입니다. 베라스코 퍼즐 매트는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안전함을 제공하며 세련된 그레이 컬러로 어떤 욕실 인테리어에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 설치와 제거가 퍼즐 맞추기처럼 쉬워 청소도 간편합니다. 이젠 안전하고 스타일리시한 욕실 공간을 마음껏 즐겨보세요. 베라스코와 함께 새로운 변화를 경험해보세요. 욕실에서의 안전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아가드 구름 쿠션 욕실 미끄럼 방지 매트를 주목해보세요. 물빠짐이 잘 되지 않아 생기는 곰팡이 걱정, 매번 미끄러질까 불안한 마음, 그리고 인테리어와 어울리지 않는 매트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이제 그 모든 걱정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PVC 소재로 제작되어 탁월한 물빠짐 기능을 자랑하는 이 매트는 곰팡이 염려를 덜어드립니다. 또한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안전한 욕실 환경을 제공하며 그레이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조화롭게 어울립니다. 아가드 구름 쿠션 욕실 매트 세트와 함께라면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보다 안전하고 아름다운 욕실 공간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